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의 허 본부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삼월 이십육일 오후 한 시 십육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오늘도 단기 급등 종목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어제 단 하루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바로 인증해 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시면 삼월 이십오일 바로 어젠데요. 빔은 팔 퍼센트 수익, 그리고 밤 열한 시경에는 솔레이어 무려 삼십 퍼센트의 수익, 그리고 오늘이죠. 오늘 아침에는 아발란체 팔 퍼센트 수익까지 챙겨갔습니다. 자, 단세 종목만으로 벌써 누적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 여러분들께 떠먹여 드렸는데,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본격적인 상승장을 앞두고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코인들 타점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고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바로 세이프입니다. 자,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먼저 보게 되면요, 작년 십이월 초부터 이렇게 긴 하락 채널이 형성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은 상승 채널로 소개를 많이 해드리는데 이렇게 하락 채널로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자, 그래서 상승 채널과 반대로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이렇게 내려가면서 지속적인 하락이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달 중순 채널 하단부의 지지를 받고서 현재는 채널 상단부를 돌파해준 모습이 보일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보이는 이 빨간색 선 오일선과 주황색 선 이십일선 이 두 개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었고요. 자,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긴 하락 추세에서 하락을 멈추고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락 채널 상단부 돌파도 나오고 이렇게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긴 하락이 이어지는 동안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개미털기가 이렇게 수개월 동안 이어지다가 중간중간에 물량을 매집하기 위한 이러한 매집봉들만 남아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이렇게 하락 채널 상방 돌파가 나와준 지금 단기적으로는 다음 매물대인 여기 보이는 이 팔백오십 원까지의 매물대까지는 이렇게 바로 급등을 쏴준다고 보시면 되시고, 이번에 축적된 이러한 매집 물량들이 소화되기 시작한다면은 이 해당 매물대 팔백오십 원 넘어서 다음 매물대인 이 천삼백팔십 원까지 무조건 올라간다고 보기 때문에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타점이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항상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급등 직전 종목들만 투자한 결과 여러분들과 함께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급등 직전 종목들 타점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시면은 정보방에서 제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단기 수익 매일매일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세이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